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한 대표랑 런칭한 이 폼 클렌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아이씨브이예요. 여러분 클렌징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얘는 버블 폼이거든요. 버블 폼. 근데 우선은 여러분들한테 얘가 얼마나 세정력이 좋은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파운데이션이 있습니다. 제가 덜어서, 자, 여기 있죠? 문질렀어요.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여기는 화장품 바르지 않았어요. 파운데이션을 올리지 않는 곳. 그리고 여기는 파운데이션을 올린 곳. 이게 뭐냐면 녹는 거예요. 화장품에 반응하는 거거든요. 지금 계속 이렇게 녹아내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닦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여기가 싹 깨끗해지죠? 깨끗해졌어요. 자, 보세요. 깨끗해졌는데 여기는 그냥 가만히 있죠. 얘가 이게, 이게 퍼포먼스예요, 여러분. 화장품에 반응을 하고 화장품 아닌 곳은 반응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색조 화장품. 우리가 색조 많이 하잖아요. 자, 색조 화장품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색조 화장품. 이런 식으로 이걸로 싹 닦아내면 짜잔! 굉장히 건조하지 않고 보습력도 되게 좋고 향이 엄청 좋아요. 자몽향, 자몽이랑 레몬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피부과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선크림 바른 다음에 꼭 세안하세요 얘기하는데 물 세안을 하는 게 아니라 꼭 이렇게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해, 해줘야지만 모낭충이 죽고 얘네들이 활발하게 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씨브이 같은 경우에는 저자극 테스트 완료까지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피부에 올렸을 때 정말 이 포근포근한 폭신폭신한 이 느낌을 느끼셨으면 좋겠고, 얼굴 피부는 내 몸 피부 중에서 가장 약한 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살살 애기 다루듯이 이렇게 세안을 하면서 내 얼굴을 깨끗하게 보습도 주면서 건조하지 않고 땡기지 않게 그런 식으로 폼 클렌징을 만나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런칭했습니다. 엘씨브이 많이 사랑해주세요.